안녕하세요. 원모터스 앤 더벙커 클럽입니다. 차박 카크닉을 즐기기 위한 내부 개조를 위해 입고된 스타렉스 5밴 차량입니다. 기존 장착되어 있던 격벽을 탈거하고 나니 넓은 개방감을 자랑하는 스타렉스 차량이네요. 격벽으로 인해 등받이 조절도 되지 않던 2열 시트를 자유롭게 만들어 드렸습니다. 여기서 2열 리클라이닝 기능을 추가해드려 180도 침대형으로 눕혀져 적재칸에 장착되는 평상과 수납함이 평탄화를 이루어 취침 공간이 마련됩니다. 격벽 탈거 후 적재칸 차 바닥을 아연판 바닥 시공으로 보강해 줍니다. 타이어 휀더 벽 부분에 직각 커버 수납형이 설치되는데 차체 데미지 없이 견고하게 고정하기 위해 아연판 보강은 필수입니다. 슬림 직각 커버에는 작은 물품을 보관 가능한 수납함이 마련되어 있으며 분리형 평상을 올려드려 1P, 2P 원하시는 용도로 사용이 가능합니다. 적재를 원하실 땐 적재칸 용도로, 차박을 즐기실 땐 차박 용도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고객님께서는 기존에 엠보 trimming 작업이 되어 있으셨는데요. 차박 용도로 사용하실 때 많이들 선택하시는 작업입니다. 엠보 trimming 작업은 all trimming 그리고 부분 trimming이 가능하시며 색상도 one tone, 투톤으로 선택하여 시공 가능합니다. 매일 이용하는 데일리 카는 따로 있으면서 주말 여행이나 낚시, 차박 용도로 활용하기 위한 세미 캠핑카처럼 꾸며 세컨드 카로 활용하시는 분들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데요. 나만의 취향과 스타일로 꼭 필요한 작업만 선택할 수 있는 원모터스 앤 더벙커 클럽으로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